아니 일, 일, 이, 삼, 사부터 시작.
근데 공공칠번 어떻게 하는 거야?
원래 뿔 달고 태어난 알파 공룡은 이 여자 저 여자 후리고 눈물도 나게 하는 거야.
너 에겐이?
나 에겐 공룡인데? 야, 나 에겐 여잖아. 저 에겐 암컷인데? 새삼스럽게 뭘? 뭘 물음표예요. 저번에 얘기했잖아요. 뿔 떼라. 그런 거 아니라고 이 뿔! 뭘 뿔 떼라야. 그런 거 아니야. 그런 기능은 없어요. 아, 그냥 관상용이야. 왜 그래? 아, 미치겠네. 아, 진짜 못 보겠네 갑자기.
뿔 떼라.
아니, <laughs> 그런 거 아니라고. 기능 없다고. 생식기 아니라고요. 미쳤나봐. 뿔끈 나가. 힐링 쪽이 암컷 된다고요?
오, 오, 뿔 커진다.
미쳤나봐. 물 안 커져. 안 커져 이거. 이거 크기 똑같아요. 미쳤나. 뭘 써본 적도 없어. 당연히 없지. 그런 생각 안 했는데요? 또 나만 변태지. 미쳤지? 다라이를 보고 논란을 그만 만들고 사이좋게 지내. 뭘 드디어 가는구나. 오래 기다렸다 해요. 개못생겼 놈 나가.
띠용.